안녕하세요. 카페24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역별 배송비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지역별 배송비 설정은 쇼핑몰 설정, 배송 설정, 지역별 배송비 설정 메뉴에서 설정하실 수 있어요. 지역별 배송비를 사용 체크하고 지역 설정 방식에서 지역별 배송비 부과지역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간편 설정을 적용하시는 경우 제주도와 도서 산간 지역의 지역별 배송비를 쉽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제주 추가 배송비와 도서 산간 추가 배송비에서 해당 지역에서 주문 시 부과할 배송비를 입력만 해주시면 설정이 완료돼요. 다만 우편번호 범위별로 다른 배송비가 부과되어야 한다면 간편 설정이 아닌 우편번호 설정을 이용해 주셔야 해요. 우편번호 설정을 이용하실 때에는 지역별 배송비가 우편번호를 기준으로 부과되기 때문에 5자리, 6자리 우편번호를 모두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엑셀로 등록을 원하신다면 우측의 엑셀 다운로드를 통해 엑셀 다운로드 후 다운로드 받은 파일에서 정보를 입력 후 엑셀 업로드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수동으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5자리 우편번호를 등록하는 방법이에요. 지역별 배송비 목록에서 우측의 등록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특수지역명의 지역별 배송비가 부과되는 지역명을 입력해 주시고 우편번호 범위에서 지역 등록 영역에서 원하는 지역을 선택 후 지역 추가 배송비를 입력해 주세요. 다음은 6자리 우편번호 등록 방법입니다. 상세 등록을 클릭하시고 우편번호 찾기 검색창이 노출이 되면 구 우편번호로 전환을 하신 후 지역명을 검색해 주세요. 지역 범위 선택이 완료되었다면 다시 지역 추가 배송비를 입력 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배송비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쇼핑몰에서 주문할 때 설정된 지역 범위를 배송지로 선택하는 경우 지역별 배송비가 부과되게 됩니다. 실제 설정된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도서 산간 지역을 선택하시게 되면 방금 전 등록한 지역별 배송비가 부과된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